케이비에스 설립 오십일 주년을 기념하여 사십사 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전국에서 가장 오래된 엔터테인먼트 프로그램인 전국 노래자랑이 대단히 규모가 큰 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대한민국의 엔터테인먼트의 획을 그은 것으로 사십사 년 동안 매주 일요일마다 빠짐없이 방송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선구자이자 최고의 엔터테인먼트 프로그램으로서 매주 동일한 시간에 시청률 일 위를 꾸준히 차지하며 방송 산업에서의 프로그램의 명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특별한 방송을 위해 케이비에스 아나운서들의 친숙한 얼굴들과 함께 설립 오십일 주년을 기념하는 활기찬 축제 분위기를 조성할 것입니다. 케이비에스 본사와 지방총국에서 활동하는 총 스물다섯 명의 아나운서들이 아나운서 전국 노래자랑의 무대에 오를 예정입니다. 이 노래 대회는 설립 기념일 계획 특별 방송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보통은 쇼를 소개하는 아나운서들이 이제 그들의 숨겨진 재능과 노래 실력을 보여주면서 시청자들에게 활기차고 독특한 축제 경험을 약속합니다. 노래 대회에 참가하는 아나운서들의 명단은 인상적입니다. 명단에는 임지웅, 이재성, 박소연, 박태원, 한상원, 오승원, 남현종, 이광엽, 이슬기, 강성규, 이윤정, 김희수, 김진희, 김보민, 김종현, 정지원, 홍주현, 김진웅, 김진현, 지인. 대구방송총국의 허유원, 부산방송총국의 정은혜, 전주방송총국의 박철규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각각 솔로 또는 그룹 공연을 구성하여 총 십오 팀의 다양한 재능을 보여주며 무대를 꾸밀 것입니다. 본 경연에 이르기 전에 그들은 엄격한 예선 심사를 거쳐야 합니다. 보통 시청자들로부터 숨겨져 있는 예선 심사의 현장이 이번에는 방송을 통해 공개될 것입니다. 시청자들은 아나운서들이 대회를 준비하기 위해 어떤 과정과 어려운 작업을 거쳤는지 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특별 축하 무대에서는 트로트 스타 진해성이 신나는 노래를 부르며 축제 분위기를 더욱 높일 것입니다. 또한 잘 알려진 인물인 박서진도 공연을 통해 축제 분위기를 더욱 높일 것입니다. 공정한 경쟁을 보장하기 위해 작곡가 이호석과 김정호도 심사위원으로 참여할 예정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전문적인 의견과 아나운서, 참가자들과의 케미를 더할 것입니다.
아나운서 전국 노래자랑의 설립 기념일 계획 특별 방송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아나운서들 중에서 누가 최고의 노래 재능과 카리스마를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와 호기심이 커지고 있습니다.